스튜어디스 출신 당대표 허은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허은아는 1972년 서울 상계동에서 과일 행상집 딸로 태어나 가난했던 유년기를 보냈고 무학여자고등학교와 인하공업전문대학 항공운항과를 졸업한 후 대한항공 객실 승무원으로 5년간 근무하였습니다. 이후 성균관대학교 한국철학과에 편입하였고 연세대학교에서 광고홍보 석사와 성균관대학교 대학원 경영학 박사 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1999년 이미지 컨설팅 회사 예라고를 설립하여 20여 년간 운영하였으며 대선 주자들과 대기업 임원들에게도 이미지 컨설팅을 제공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20년 자유한국당의 외부 인재로 영입되어 정치와 인연을 맺었으며 2020년 국회의원 선거에서 비례대표 위성정당인 미래한국당의 19번 후보로 당선되었습니다. 2021년 8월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에 임명되어 이준석 당대표 시절 국민의힘의 공보를 총괄했고 이준석 대표가 정치적 고초를 겪을 때마다 함께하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2022년 전당대회에서 이준석의 지원을 받은 천아용인의 한 사람이며 2024년 1월 국민의힘을 탈당하였습니다. 이후 22대 국회의원 선거에 개혁신당 후보로 영등포갑에서 낙선하였으나 당원들의 지지를 얻어 개혁신당 제1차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로 당선되었습니다.